공부가 안 되면 연고티처.
공부가 안 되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연고, 연고티처 시즌 투 사탐편을 맡은 연고티비의 고니.
김리입니다.
아이.
예.
네.
네, 이제 여름방학이 점점 다가오고 있잖아요.
음. 저
여름방학에 가장 중요한 게 뭔가요?
바로 탐구 과목 마스터입니다.
네, 그렇죠. 이제 방학 동안 탐구 과목을 탄탄하게 잡아놓으면은 방학 이후에 수능을 준비하는 데 훨씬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번 편은 사회탐구편으로 찾아왔습니다.
네, 참고로 진짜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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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리는 거지만 연고티처의 공부법은 저희들의 공부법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성향하고 맞지가 않으면 과감하게 버리시는 걸 <laughs> 추천드리고요.
네, 버리세요. <laughs>
사실 각자의 공부법을 찾기 위해 도와드리는 방법들 중 하나이기 때문에 딱 들어보시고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시죠. 아, 일단 제 성향을 말씀드리자면요. 어, 저는 기본적으로 역사를 좀 좋아하는 편이어서 역사를 공부할 때 재미를 느끼는 편이었었고요. 어, 그리고 또 다 외워야 직성이 풀리는 경우가 있었어요. 사실 그 사탐 공부하는 방법들 같은 경우에는 많은 구독자분들이 알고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제가 공부했었던 방법들 중 두 가지만 알려드리자면요. 어, 이거는 그냥 준비하기 전에 약간 꿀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건데, 그때부터 한국사가 근현대사랑 전근대사가 합쳐져 있었어요. 그리고 동아시아사라는 과목이 신설이 되었었는데요. 어, 그때 저는 서울대 준비도 했었기 때문에 한국사를 무조건 쳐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고삼 그 여름방학 때부터 시작을 했었는데, 그 사탐을 또 두 개를 고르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하나를 선택을 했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동아시아사랑 그 다음에 생활과 윤리 중에 고민을 했었어요. 그래서 결국에 동아시아사를 선택을 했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그 동아시아사를 이미 배웠었고요. 그리고 어 실제로 한국사 문제를 풀어보면 한국의 역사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 당시에 있었던 중국사나 그 일본의 역사 같은 경우에도 같이 파악하면 도움이 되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서 어 동아시아사 같은 경우에는 중국사 위주이기 때문에 같이 공부를 해서 비교하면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조금 더 시너지 효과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인강 같은 걸 들어보면 근현대사 쪽으로 가면 갈수록 많은 부분을 짧은 시간 안에 전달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진짜 핵심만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머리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어서 그렇게 핵심만 쏙쏙해서 바로 외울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그 한국사의 지식을, 그러니까 한국사 자체의 지식을 가지고 동아시아사를 공부를 하니까 되게 문제를 풀 때 쉬웠었던 느낌이 났어요. 그래서 동아시아사랑 한국사를 함께 공부를 하면 그 제 상황에서 정말 이득이 되어가지고 잘 공부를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 근데 사실 제가 내, 제 성향을 말씀을 드렸듯이 제가 역사를 그렇게 막 싫어하는 편이 아니었어요. 근데 역사를 싫어한다면 억지로 막 동아시아사 뭐 내가 얘기를 했으니까 한번 들어봐야겠다 하면서 선택할 필요는 없고요. 두 번째는 사실 말씀드리고 싶은 게 외우는 건 기본이지만 이해가 전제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예를 들어서 국어 시간 때 노란 양말로 많이 외웠었던 비음이랑 유음 아시죠? 그게 진짜 노란 양말, 노란 양말 하면서 백날 외워봐도 그게 비음이 뭔지 유음이 뭔지 구분을 못하면은 말짱 도루묵이고요. 그래서 그게 무엇인지에 대한 이해가 전제가 되어야 외워서 문제를 풀 수 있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외우는 거는 정말 추천드리지 않고요. 어, 인강 선생님이나 학교 선생님이 어, 그 수업을 하실 때 뭐 만약에 한 사건을 설명을 하시잖아요. 그 사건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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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개가 되어서 이런 결말이 나타나게 되었는지 그렇게 약간 인과관계를 들어가면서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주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스토리를 이해를 하면서 꼭 외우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는 동아시아사랑 한국사를 같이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예 표를 하나씩 만들어가지고 중국, 한국, 일본 이런 식으로 적어서 그 연대를 쭉 적은 다음에 그 연대에 있었던 사건들을 다 써서 비교를 했어요. 그래서 그 속에 한국사도 있으니까 그 한국사에 대한 거는 더 많이 적고 그 비교를 해가면서 동아시아사, 한국사를 한 과목처럼 공부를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 사건을 정리해서 서로의 영향 관계도 분석을 하고 그래서 어떤 문제가 나와도 약간 비교를 해가면서 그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잘 풀었었던 문제가 나오네요. 꼭 이해를 하면서 외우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이제 사회탐구 윤리와 사상에 관해서 설명해줄 김민입니다. 사탐은 또 원래 암기 과목이니까 이제 마스터노트를 만드는데 세 가지 팁이 있는데, 가장 첫 번째 팁은 어, 제일 기본적인 거예요. 이제 동양 사상가와 처, 서양 사상가별로 정리를 하는 거죠. 이제 동양 사상가는 공자, 맹자, 순자를 계보로 이어지는 그 사상가와 사상들을 연대기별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 서양 사상가들은 소피스트, 소크라테스, 플라톤 이런 계보로 이어지는 사상가들을 연대기별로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 팁은 윤리와 사상 기출문제를 풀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어, 두 개, 두 명 혹은 두 개 이상의 사상 및 사상가들에 대한 비교 분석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시험에 나올 법한 그런 비교점이나 공통점들을 미리 정리해서 노트에 적어 놓으시면은 나중에 문제를 풀 때 감을 익히시기에 편하고, 이런 철학자는 이런 철학, 다 이런 철학자랑 비교 문제가 자주 나오는구나, 혹은 공통점 문제가 자주 나오는구나를 이제 파악하실 수 있어요. 예를 들자면은 비교점에서는 크게 봤을 때 뭐 스토아파와 에피쿠로스 학파, 아니면은 공자, 맹자, 순자, 아니면 뭐 경험론과 합리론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저는 마스터노트를 적을 때 비교하는 거나 공통점을 적을 때는 이제 따로 포스트잇에다가 이렇게 표를 그려서 정리를 했었어요. 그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가시적으로 잘 보이고 어떤 점에서 이 사상 및 사상가들이 다른 점을 가지고 있는지 혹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지 알기 쉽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 정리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또 이제 공통점으로 치자면은 뭐 예수의 황금률과 가-, 비슷한 맥락을 가진 문장이나 격언을 주장한 사상가들이 한 세 명 정도 있어요. 서로 다르지만 어떤 한 주장에 대해서는 공통적으로 비슷한 주장을 했던 경우들이 있어서 이런 것도 정리해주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팁은 윤리와 사상 문제를 푸시면 아시겠지만 철학자들은 말을 쉽게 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설령 내가 그 철학자의 주장에 대해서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주장을 그 철학자가 어떤 식으로 표현했는지는 또 별개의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사상이나 사상가의 주장이 그것을 담고 있는 격언이나 문장하고 이렇게 단번에 느껴지지 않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이런 문장들을 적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점은, 어, 격언이나 문장을 외우기 전에 그 주장에 대해서 확실히 이해하고, 어, 해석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점, 네, 그게 가장 중요하고요. 또 양명학에서는 이제 지행합일을 주장하는데 이걸 설명할 때는 앎은 행함의 시작이요, 행함은 앎의 완성이다. 아니면 오직 아름다운 색을 보았을 때 이미 저절로 좋아하는 것. 또 아니면은 앎이라고 말하면 그 안에 실천이 들어있고 실천이라고 말하면 그 안에 앎이 들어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장을 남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나중에 문제 푸실 때 이런 문장이 나오더라도 주장한 사상은 양명학이구나, 또 이것은 지행합일을 뜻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어, 좀 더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고 고득점으로 갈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사회탐구 과목 중에 제가 윤리와 사상, 공이가 한국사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네, 사실 사회탐구 과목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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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지만 일단 두 과목만 설명을 드렸고요. 어, 그리고 다음 주는 과학탐구 편으로 아마 찾아뵐 것 같아요.
이과생분들 다음 주 주목해주세요.
파이팅!
네.
네.
아, 그리고 혹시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이 있다면 여기를 눌러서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혹시나 뭐 넘어가시는 분들이 없다고 생각하겠지만, 음, 다른 영상들을 보시려면 이쪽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쵸?
그럼 진짜 안녕해 하자. 진짜 안녕.
음.
진짜 안녕. <laughs>
안녕!